여러분, 전국민 고용보험제 도입하겠다는 이야기는 문재인 대통령이 이미 했습니다. 그에 대한 후속 조치가 지금 하나씩 하나씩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재갑 고용노동부 장관이 예술인 먼저 고용보험 가입을 추진하겠다. 그리고 특수고용직도 바로 추진하겠다. 이렇게 실천 방안을 내놨습니다. 예술인 먼저, 그 다음에 특수고용직, 특고문 다음, 이렇게 말입니다. 그런데 이게요, 예술인이 됐건 특고가 됐건 특수고용직이 됐든 이게 결국은 또 사업자의 부담만 는다는 사실이에요. 결국은 또 사업자의 부담. 고용보험은요, 근로자하고 사업주가 반반 냅니다. 예, 지난해까지만 해도 0.65%씩 냈어요. 근데 지금 0.8%씩 냅니다. 예, 그렇게 되면 이게 사업주가 되는 사람은 누구라도 낸단 말입니다. 누구라도. 예를 들어서 자영업자다. 그럼 자영업자는 자영업을 하는 사람이 사업주가 돼요. 예. 그런데 자영업자, 1인 자영업자는 어떻게 되나요? 1인 자영업자는? 이거는 아마 국고지원이 뒤따를 거예요. 국고지원이. 분명히 국고지원이 뒤따를 거예요. 또 재정에서 또 나가는 그런 일도 생기는 거예요. 사업주 부담도 늘지만 이거는 마찬가지로 사업주도 내야 돼요. 사업주도. 사업주도 내야 된다니까요. 1인 자영업자 입장에서는 1인 자영업자도 내는 거예요. 0.8을. 그러면 정부가 이제 0.8을 보존해 주나요? 아마 이런 형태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크거든요. 아직까지는 결정된 건 없습니다. 예, 정부가 부담하게 국고 지원은 분명히 있는데 국고 지원을 실제로 한다 안 한다 이거 결정된 건 없는데 어쨌든 국고 지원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영업자 같은 경우. 1인 자영업자 어떻게 할 거예요? 자영업자도 넣는다고 이야기를 했으니까 말입니다. 예. 그러면 그만큼 자영업자 입장에서 0.8%라는 부담이 또 생겨요. 안 그래도 최저임금이나 주 52시간 뭐 등등등등 때문에 어려운데 여기에 고용보험이라는 게 또 생겨서 그만큼 부담이 생겨요. 중소기업 똑같이 더 생깁니다. 중소기업. 예, 중소기업은 지금까지 뭐 고용보험을 냈으니까 그렇다고 치자고요. 그러면 자, 특고 한번 보자. 특고. 특수고용직. 특수고용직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어디예요? 제일 먼저 생각나는 거는요, 설계사입니다. 설계사. 설계사는 보험회사죠. 보험회사가 똑같이 0.8%라는 부담을 막 안게 됐죠. 그 다음에 또 뭐예요? 골프장 캐디입니다. 그럼 골프장 클럽도 0.8% 부담을 하게 됩니다. 또 있습니다. 플랫폼 노동자들. 예를 들어서 배달의 기수들. 예, 배달의 민족의 운전해서 배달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 마찬가지로 내야 되죠. 그죠? 내야 됩니다. 그럼 누가 내요? 배달의 민족 본사에서 내겠죠. 그것도 0.8%. 대리운전기사는 어떻게 하나요? 대리운전기사는 대리운전 소속되어 있는 회사가 있을 거 아니에요? 거기도 마찬가지로 하게 되면 0.8%. 이게 파급 효과가 제 말은 장난이 아니라는 거예요.
장난이 아니라는 거예요. 결국은 사업자 부담도 굉장히 늘고요. 그 다음에 근로자도 0.8% 부담이 생기는 거예요. 예. 그런데 과연 그거를 내면서까지 모두 다 찬성하면서 갈까? 그럼 법으로 강제해야 되거든요. 결국 국민건강보험처럼 법으로 강제할 수밖에 없는데 그렇게 됐을 경우에 사업주는 사업주대로 근로자는 근로자대로 굉장히 난처해지는 그런 상황을 맞을 수도 있습니다. 예. 문제는 분명한 것은요. 고용보험 해야 하는 것은 분명해요. 저는 그거는 찬성해요. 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경제활동 인구가 2778만입니다. 그중에 고용보험에 가입된 사람이 1378만입니다. 절반 정도가 가입이 안 돼 있어요. 절반 정도가. 절반은 고용보험에 가입돼 있고 절반은 가입이 안 돼 있습니다. 근데 이들은요. 위기가 오면 위기가 오는 만큼 힘들어집니다. 지금같이 코로나19 위기에 장난이 아니게 힘들어지는 거예요. 실제 고용보험에 적용받는 사람들은 그나마 실업급여라도 받을 수 있지만 고용보험에 적용 못 받는 사람은 실업급여도 못 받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어려워요. 맞아. 어려워. 힘들어. 이게 뭔가 제대로 만들어야 돼요. 그것도 알아요. 그렇다고 형평성을 갖춰야 되는데 형평성을 어긋나게 할 수는 없거든요. 예. 회사에 다니는 정규직 근로자 여기한테는 많이 매기고 얘는 투명하거든. 월급 나오는 게 분명하니까. 그런데 자영업자들은 기본적으로 이 특수고용직이라는 게 예, 내가 얼마 벌었는지 파악이 잘 안 됩니다. 파악이 잘 안 돼요. 그러니까 뭐 다양한 방법 이야기하잖아요. 그거 파악해서 제대로 0.8% 징수하면 되지 이렇게 생각을 한단 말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파악하느냐? 돈을 줄 때마다 예, 나 얼마 줬다고 전산으로 입력하는 거예요. 돈을 줄 때마다. 그게 사업주가 됐든 누가 됐든 간에 사업주겠죠. 대부분 돈 주는 사람이. 골프장 뭐 돈 얼마 준다. 그리고 보험설계사 돈 얼마 준다. 줄 때마다 입력하는 거예요. 그러면 파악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또 행정전산망이 엄청난 그런 수요를 불러오겠죠. 예. 저는 이렇게 했을 때 과연 그게 대한 저항이 없을까? 저항이 없을까? 예, 사업주 입장에서는 제가 말씀드리던 부담이 굉장히 늘고 근로자 입장에서 부담이 굉장히 늘어요. 그러면 근로자 입장에서는요. 내가 0.8% 왜 내? 나 안 낼래? 하고 가입을 안 한단 말이에요. 지금도 자영업자는 임의가입으로 하게 돼 있어요. 근데 임의가입 안 합니다. 다. 왜냐하면 부담되기 싫어서 말입니다. 결국은 법으로 해야 되는데요. 법으로 했을 때 과연 예, 그 부담을 어떻게 할 것이냐. 특히 기업의 부담도 어떻게 할 거냐.
예, 자영업자들 부담은 어떡할 거냐. 안 그래도 어려운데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시간이 좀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무조건적으로 이렇게 밀어붙이는 문제가 아니라 이게 위기 때 갑자기 이렇게 하면, 안 그래도 지금 국고가 바닥날 지경입니다. 안 그래도 국고가 바닥날 지경인데, 아니 바닥날 지경이 아니라 바닥이 났죠 벌써. 그죠? 나라 국간 자체가 이미 텅텅 털려버렸죠. 예. 그런 상태에서 이 고용보험까지 도입한다. 야, 그러니까 저는 프로파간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맞는 말이에요. 틀리는 말이 아니에요. 지금 도입해야 되는 거, 지금 도입해야 되는지 모르지만 저는 도입해야 된다는 거는 당위성은 인정을 한다니까요. 그런데 지금 도입했을 때 과연, 예, 안 그래도 어려운데, 예, 상처에다 소금 뿌리는 격이 아닐까. 저는 그런 우려가 많이 따른다는 거예요. 게다가 여기에 국고 지원을 하게 될 경우에 자영업자, 1인 자영업자 같은 경우는 어쩔 수 없잖아요. 예. 그러면 소득이 제대로 파악해야 되는데 자영업자들 입장에서 소득 제대로 파악해 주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특수고용직에 있는 사람들 소득 알려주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그러니까 이렇게 성급하게 계속 프로파간다식의 어떤 그런 것이 할 것이 아니라 지금은 대한민국이 살아야 될 시기예요. 대한민국이 살아야 될 시기는 뭐가 가장 중요합니까? 대한민국은 수출 중심의 국가입니다. 그러면 수출을 어떻게 할 것인가 고민해야죠. 일의 순서가 바뀌었어요. 일의 순서가. 지금 대한민국은 다 힘들어하고 얼어 죽을 판인데, 예, 거기에 대한 것은 하지 않고 이렇게까지 간다면 결국은요. 예, 결국은 자영업자나 사업주만 또 어려워진다는 그런 이야기를 들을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가 돼가고 있습니다.